네, 안녕하십니까. 모두의 삼성입니다. 여러분, 사월 이십삼일 아침입니다. 오늘 하루 활기차고 멋지게 보내십시오. 그 여러분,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의 미국 투자가 십구조 원이 어디로 가냐가 초유의 관심사였잖아요. 애리조나 주냐 아니면 텍사스 주냐 뉴욕 주냐 어디로 갈지가 뭐 아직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는데요. 어, 삼성전자가 그 후보지로 물망에 올랐던 이 세 군데에서 애리조나주로 향할 가능성이 낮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이유가 뭐냐면요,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들어설 것으로 예상됐던 애리조나주의 두 개 부지 경매가 유찰됐습니다. 애리조나주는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었거든요. 애리조나주의 해당 부지는 굿이어와 퀸크리크에 위치한 곳으로 각각 최소 일억 이천칠백칠십만 달러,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천사백이십육억 원, 그 다음에 약 구백육십이억 원에 팔릴 것으로 예상됐었어요. 거기다가 두 부지가 모두 대외무역지구로 지정된 데다 고용이 가능하도록 용도가 변경된 만큼 삼성전자가 입찰에 나설 것으로 관측됐었는데 이게 모두 빗나갔습니다. 그 현지 언론은 문건에서 경매 부지를 프로젝트 스프링이라고 부르기도 했고요. 이 프로젝트 스프링은 삼성전자가 텍사스주 오스틴 공장 증설 프로젝트에 붙인 이름으로 전해졌습니다. 애리조나 주가 이제 다크호스로 떠오른 건 삼성전자 공장 유치를 적극 추진했기 때문이에요. 그 애리조나주 정부가 양질의 일자리를 한 개 창출할 경우에 삼 년간 최대 구천 달러의 세금 공제 혜택을 제공했고요. 또 애리조나주 피닉스는 구억 달러 규모의 인센티브를 두고 삼성전자 협상을 진행할 것으로 알려졌거든요. 거기에다가 그 최근에 글로벌 반도체 생산 허브로 떠오르고 있었어요, 애리조나주가. 왜냐면 지난해 대만의 티에스엠씨로부터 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반도체 공장을 유치했고요. 그리고 인텔도 지난달 이백억 달러를 투자해서 애리조나주에 공장 두 곳을 신설한다고 밝혔거든요. 근데 만약에 이제 삼성전자가 애리조나주에 이렇게 공장까지 들어서면 뭐 여기는 뭐 진짜 세계 반도체 기술이 집중된 곳이죠. 그런데 두 개 부지가 유찰됐다. 아무래도 업계에서는 이제 삼성전자가 텍사스주 오스틴 공장으로 갈 확률이 높지 않냐라는 분석들이 이제 더 높아지는 거죠. 이 텍사스주는 뭐 삼성전자의 미국 내 유일한 반도체 공장 오스틴 공장이 있잖아요. 얼마 전에 한파 때문에 조금 문제 있었던. 그리고 이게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십 년 넘게 운영된 곳이에요, 이 오스틴 공장이, 여러분. 그리고 삼성전자는 공장 근처에 이미 백만 평 이상의 부지를 확보한 만큼 어느 곳보다 이제 신속하게 공장 증설을 할 수 있어요.
이런 장점이 있고요. 거기다가 이미 텍사스 주정부에 투자 의향서를 제출했고 협상을 벌인 경험이 있단 말이죠. 오스틴 파운드리 공장 추가 투자로 지역사회에 이제 십조 원의 경제 효과, 이만 개 일자리 창출 효과가 발생될 것으로 분석했고요. 향후 이십 년간 구천억 원의 세금 감면을 놓고 이제 텍사스 주하고 계속 다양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아무래도 유력한 후보지로 이제 꼽힌 게 하나 있고요. 근데 이제 우려스러운 건 하나 있죠. 다만 이제 이월 달에 이제 한파, 오스틴 한파로 인해서 공장이 육 주간 가동 중단됐었고, 그리고 앞으로도 이런 기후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떻게 인력으로 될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런 우려도 조금 있지 않나는 좀 분석도 있긴 해요. 그래도 오스틴이 조금 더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. 근데 이렇게 되면 뉴욕주도 이제 다크호스로 급부상하게 되는 거예요. 뉴욕주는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을 지을 경우에 세금 감면, 그리고 이제 일자리 보조금 등 구억 달러죠. 우리나라 돈으로 일조 원 정도의 이제 규모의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고 제안한 상태고요. 뭐 이게 이제 뉴욕 역사상 최대 규모의 이제 제안인 것 같아요. 음, 어쨌든 간에 오스틴에 이미 공장 가동 중인 것만큼 입지적으로 오스틴이 제일 유력하고요. 어, 삼성전자가 다음 달 한미 정상회담에 맞춰 미국 투자 계획을 공식 발표할 것으로 이제 보인다고 하네요. 그러나 다른 일각에서는요, 삼성전자가 전략적으로 애리조나 부지의 첫 경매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향후 진행되는 이 차 경매엔 참여할 가능성도 있다고 이렇게 분석하기도 해요. 뭐 입장은 여전히 뭐 삼성전자가 아직 내놓지는 않고요. 뭐 벌써 내놓을 리가 없죠. 지금 내놓으면 이거 아깝잖아요. 나중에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 딱 맞춰서 내놔야 뭔가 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? 우리 대통령도 좀 있어 보이고 삼성전자도 뭐 거기에 맞춰서 있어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예, 어쨌든 그렇고 뭐 여러분의 생각은 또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? 뭐 아직까지 정확히 뭐 밝힐 수는 없지만 제 생각은 오스틴이 확실히 유력하지 않을까 싶어요. 십구조 원의 향방이. 뭐 오스틴도 그렇고 뉴욕주도 그렇고 애리조나주도 그렇고 그 지금 십구조 원의 향방이 투자가 확정되고 증설이 된다고 하면 주가의 방향성도 이제 잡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차게 보내십시오. 과거는 돌이킬 수 없지만 미래는 바꿀 수 있습니다. 모두의 삼성입니다.